찌개도 끓이고 만두도 찌고 스팀으로 채소도 데치는 만능 꿀템이에요. 부대찌개를 끓여서 먹을 땐 식탁에 올려놓고 끓이면서 먹으면 더 맛있어요. 우리 집에 새로 들인 식탁 위의 꿀템, 빌바의 스팀앤쿡 멀티쿠커예요. 요거 요거 뭐든 요리하기 좋은 멀티쿠커인데요. 국물 있는 요리를 하기에 뜨겁게 불을 쓰지 않으니까 여름에 더 꿀템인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조리도구가 필요 없고 그냥 빌바 하나만 있으면 다 된다니까요. 800W의 강력한 파워도 또 생각보다 금방 끓어요. 멀티쿠커니까 찌개 끓이면서 한 번에 두 가지 요리가 가능해요. 스팀으로 만두를 찌면 만두가 더 부드럽고 촉촉하게 익어서 너무 좋잖아요. 만두만 쪄서 먹으려면 은근 번거로운데 이렇게 한 번에 요리하는 게 진짜 꿀이에요. 보글보글 부대찌개가 잘 끓고 있죠? 처음부터 함께 올려도 되지만 저는 스팀이 올라올 때 찜기를 올려줄 거예요. 멀티쿠커 본체와 찜기에도 모두 손잡이가 있는 것도 사용하기에 정말 편해요. 내열 유리 강화 뚜껑으로 투명하니까 내부 조리 상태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고요. 찜기는 304 스테인레스라 더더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3리터의 대용량의 내부 코팅이 정말 짱짱해서 세척도 편리해요. 세심하게 실리콘 마개가 있어서 세척할 때도 안전해요. 생각보다 진짜 진짜 자주 사용하게 됩니다. 스팀이 빵빵하게 올라오니까 냉동 만두가 금방 익었어요. 보기만 해도 촉촉하고 맛있겠죠? 빌바의 멀티쿠커는 디자인도 이렇게 미니멀해서 식탁에 올려두어도 예뻐요. 이렇게 올려두고 사용해도 미감을 해치지 않죠? 뜨끈하게 먹는 거 좋아하는 우리 집은 이렇게 자주 올려두고 사용하고 있어요. 멀티쿠커가 좋은 점이 또 있는데요. 이렇게 요리할 때 옆에 두고 함께 사용하면 요리 시간이 훨씬 빨라져요. 인덕션에서 메인 요리를 하면 엄청 분주하잖아요, 주방이. 한쪽에 빌바 멀티쿠커에 채소를 올려두면 알아서 조리가 돼요. 콩나물이나 야채를 올려두고 스팀으로 익혀주면 반찬 만드는 시간이 확 줄어든다니까요.
스팀으로 익히니까 영양 손실도 줄고 정말 꿀템이죠? 스팀앤쿡 멀티쿠커 덕분에 설거지도 줄이고 요리 시간도 줄이고 일석이조 아닌가요? 스팀으로 익힌 채소들은 살짝 양념하고 무쳐주면 뚝딱 반찬 하나 완성됐어요. 이런 게 진짜 주방의 필수템 아닐까요? 코팅력이 좋아서 설거지도 진짜 편하니까 여러분도 편하고 맛있게 활용해보세요.